안녕하십니까. 복 퍼주는 언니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모든 분들 무고무탈하시고 늘 건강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요, 제가 9월 달에 예, 좋은 띠, 대박나는 좋은 띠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네, 9월은요, 갑진년 9월은 음력으로는 갑진년 계유월이라 합니다. 6월이라 합니다. 예, 9월에 예, 좋은 일이 많이 있으실 띠에 대해서 예, 잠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오늘도 제 영상 잘 참고해 보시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작할게요. 일단 첫 번째로 원숭이띠. 예, 원숭이띠 분들이 그동안에 삼재다 뭐다 해서 많이 여러가지 힘드신 분들이 많으셨을 걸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제 갑진년 9월이 들어서면서 이제는 고생 끝, 좋은 일만 바라고 원하는 좋은 일들이 예, 많이 생길 거라고 보여집니다. 네, 두 번째는 쥐띠. 예, 이 쥐띠 분들은 예, 9월이 들었으면은요, 제일 첫 번째는 마음이 심신이 안정된다 합니다. 그동안에 예, 뭔가 모르게 마음이 불편하시고 여러 가지 주변 환경으로 인해서 마음 안정이 안 되셨던 분들이 심신의 안정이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건강수가 좋아진다. 건강이 안 좋아하셨던 분들 건강이 좋아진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예, 용띠분들. 예, 용띠분들 원래가 갑진년이라서 뭐 용띠분들이 좋다고나 했으나 그동안에는 흐지부지 뭔가 예, 특별하게 시작되는 좋은 일은 없었을 겁니다. 그러나 이제 9월이 들어서면서 용띠분들 새로 시작하는 운이 들었다 합니다. 사업하실 분들은 사업을 시작하시고요. 장사하실 분들도 장사를 시작하시면 되고요. 뭐 직장이나 취업을 원하시는 분들은 예, 직장 취업을 준비하시면 좋은 소식이 있을 걸로 보입니다. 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뱀띠. 뱀띠 분들은 예, 9월에 인연이 드는 달이다 라고 했어요. 인간 인연이 든다 했어요. 그러니까 결혼 원하신 분들은 결혼할 인연을 만난다거나 예, 아니면 사업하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좋은 비즈니스 파트너를 만난다거나 아니면 좋은 친구가 생길 수도 있고요. 인간 인연이 좋은 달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소띠.
예, 소띠분들 그동안에 아마 금전이 많이 새어 나갔을 거라고 보입니다. 예, 소띠분들은 예, 그동안에 못 받았던 돈이 들어오는 달이고, 그 다음에 줄줄 새던 금전이 이제 덜 새고 그만 새고, 예, 나가는 돈이 안정이 되는 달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요 갑진년 9월에 예, 좋은 띠, 예, 대박나는 띠, 원숭이띠, 쥐띠, 용띠, 뱀띠, 소띠, 예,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잘 참고해 보시고요. 예, 좋은 일들 많이 많이 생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애청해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도 꾹 눌러 주시면 더욱 복 받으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복 퍼주는 언니였습니다.